안녕하세요. <laughs> 준티비 준입니다. 오늘은요, 세계 3대 장수식품인 양배추와 그릭 요거트와 올리브 중에서 오늘 이 올리브를 어떻게 하면 여러분 식탁에 편안하게 자주 드실 수 있게 올릴 수 있을까? 또 아니면 와인이나 맥주나 이럴 때 안주상 내지는 손님 왔을 때 이쁘고 간편하게 낼 수 있을까? 그걸 준비해봤습니다. 올리브 절임입니다. 심장병, 동맥경화, 항암, 항염, 항산화, 거기다가 근력 강화, 체중 감소, 놀라셨죠? 그 다음에 노화 방지에 골다공증까지 여러 가지 효능이 있습니다. 그 효능이 무엇 때문에 나타나는지는 이따가 요리하면서 성분들 알려드리고요. 이거의 칼로리를 걱정하는 분 계세요. 칼로리가 얼만큼 되는지 그것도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걱정할 필요 없으시고, 또 하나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볶음에 괜찮은지 그것도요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오늘의 재료입니다. 오늘요 black olive 100g, green olive 100g 준비했습니다. 이거 씨 뺀 거고요. 요거 100g이면 얼만큼이냐면요, 그냥 그 계량컵에 넣으시면 보이시죠? 그냥 대충 한 컵 하면 100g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사시는 그 병에 든 올리브들이 짠 게 많으시죠? 그거 소금물이에요. 그러니까 씻어서 쓰시면 됩니다. 제가 산 요거가 마켓컬리에서 샀는데 브랜드하고 저 관계없고요. 요게 덜 짜고 안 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하고, 검정은요 병에 드는 걸 못 찾았어요. 그래서 저는 캔에 들은 거 코스코에서 산 걸로 하고 있고요. 요것도 안 짭니다. 그러니까 안 짠 걸로 하는데 짜시면 씻으세요. 자, 오늘 저는요 도마에다가 냄비부터 놓고 시작할게요. 여기다 향신료를 넣고 살짝 그 향을 더 낼 거예요. 보통은요 이거 절임할 때 그냥 향신료를 넣는데 제가 해보니까요, 제가 며칠 전에 해놨어요. 이거 올리브가 향이 세가지고요, 이거 뭐 한 나흘 됐는데 택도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향을 더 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한 컵 정도 쓸 거예요. 근데 한 컵을 따라 갖고요, 요 200ml 정도 되죠. 요걸요 반 컵만 여기 넣어주세요. 오늘 여기에 마늘 3개 넣습니다. 편썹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올리브오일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월계수잎 2장 있습니다. 요거 여기다 넣어주겠습니다. 제가 통후추를 준비했는데요. 통후추를 준비한 이유는 그냥 후추를 넣으면 나중에 이제 올리브에 이렇게 붙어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이걸 넣으시는데 요거 반 작은 술이에요. 이거 보세요. 향만 낼 거니까요. 이거를 그냥 대충 한 번 정도만 으깨주세요. 이렇게 향을 좀 나라고요. 이렇게 이 정도로요. 자, 이 정도요. 조금 더 향이 나라고 으깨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제가 건고추 여기다 하나 넣는데요. 요거 안 매운 건고추예요. 여러분 매운 건고추 넣으시려면 제 생각에는 한 3분의 1개 정도 맞을 것 같아요. 이거 넣어야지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대충 요 정도로 요거 닦았어요. 요 정도에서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것도 여기 넣어줄게요.
오늘요, 전 타임 조금 하고 로즈마리 좀 넣겠습니다. 근데 요 중에요, 반 정도는 여기 넣어주고 향을 내주고, 얘네들은 이따가 절임할 때 그냥 넣을 거예요. 자, 요 정도만 할까요? 자, 요런 거 생으로 된 거 없으면 건바질이나 아니면 mixed 향신료 같은 거 쓰셔도 괜찮으세요. 요렇게 넣어가지고요, 그대로 넣어줄게요. 띄지 않고. 저는요, 요걸 중저불로 해가지고 딱 10분 정도만 우려줄 겁니다. 자, 불에 올리겠습니다. 그 사이에 저희는 이 올리브가 무슨 성분 때문에 그렇게 <laughs> 몸에 좋은지 한번 볼까요? 올레산 들어있습니다. 올레산은 신생아에게 주는 그 모유에도 있는 성분이래요. 칼슘하고 좋은 콜레스테롤에 영향을 미쳐서 심장병, 동맥경화, 골다공증을 예방한대요. 리놀레산, 이건 체내에서 생성이 안 된대요. 음식물을 통해서만 섭취가 가능하다는데 체중 감량, 근력 강화를 돕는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폴리페놀, 요건 항산화, 항염에 관여하는데요. 요 성분은 기름을 정제하면 없어진대요. 다시 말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하고 올리브 과육에 가장 많이 포함되어 있답니다. 토코페롤, 여러분이 잘 아시죠? 노화 방지와 혈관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말이죠, 열량 한번 볼까요? 제가 조사를 해봤더니 불 좀 더 약하게 할게요. 4로 하겠습니다. 너무 끌래요? 열량에 대한 의뢰들이 꽤 있더라고요. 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이 너무 열량 높은 거 아니냐. 근데 그래서 제가 열량에 대한 걸 조사를 해봤더니 각 데이터가 좀 다른데, 제가 중장년층을 했을 때 남자가 한 끼에 700칼로리, 여자가 600칼로리 잡았어요. 저희가 밥 한 공기가, 쌀 한 공기가 300칼로리에서 330칼로리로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이 올리브는 말이죠, 지금 이게 100g이었죠. 제가 이거를 10개를 잡아서 재봤더니 30g 나오더라고요. 요거 10개가 30g이에요. 그럼 이 올리브 10개 30g을 드시면 몇 칼로리일까요? 35칼로리입니다. 부담 없으시죠? 자, 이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이요. 반찬 하실 때 한두 큰술 넣으시죠. 근데 이 기름을 혼자 다 드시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 명이 같이 드시니까. 올리브오일 한 큰술의 무게를 재봤더니요, 7g이더라고요. 한 큰술이면 60칼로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쓰시는 포도씨유, 아보카도 오일도 모두 칼로리가 똑같습니다. 차이가 없어요. 구글 자료입니다. 또 한 가지 매번 안타까운 질문들이 있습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의 발연점과 산도에 관한 것입니다. 미국 위키피디아 자료에 의하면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의 발연점은 180도에서 215도까지입니다. 퀄리티가 더 좋은 건요, 섭씨 230도까지 넘어갑니다. 산성도도 다른 식용유들보다 훨씬 가장 안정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항산화와 단일 불포화 지방의 함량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드시는 탕수육, 닭튀김의 가장 센 2차 튀김 온도가 180도입니다. 실제 요리 온도도 표기하지 않고 볶으면 쓰면 안 된다, 샐러리하면 먹어야 된다, 발연점이 낮다, 산도가 안 좋다 써있는 그런 자료들은요, 이제 다 잊어주세요. 버리세요.
안심하시고 가정에서 엑스트라 버진 오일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대신 이렇게 비싼 걸로요, <laughs> 튀김을 하지 마세요. 절대로 칼로리 높지 않고 지금 말씀드렸듯이 체중 감량도 시킬 정도로 정말 건강에 좋은 게 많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드시기 바랍니다. 정말 몸에 좋은 것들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하고 올리브입니다. 제가 설명하는 동안 향이 다 우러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불을 끄겠습니다. 다른 데 옮겨 빨리 식힐게요. 자, 이런 국그릇에다 담을까요? 아, 근데 제가 잠시 까먹고 빼놓은 게 있어요. 오늘 레몬 들어가요. 레몬즙이 아니고 레몬이 겉에 껍질이 들어가는데, 껍질을 쓰려면 몇 번 말씀드렸는데 이게 수입할 때 왁스 칠이 돼 있어요. 이게 싱싱하게 하기 위해서. 베이킹소다로요, 이렇게 겉에 묻히셔갖고 여기 도마 닦겠습니다. 이렇게 닦으신 다음에 한 5분 정도 놔뒀다가 깨끗이 씻어가지고 가져와서 껍질 제거하겠습니다. 자, 레몬 껍질을 대충 깠는데요. 요거를 대충 몇 조각 이렇게 나눠주겠습니다. 그래야 좀 향이 더 납니다. 꽤 되죠. 요거 넣어주는 것도 한 3조각 정도로 나눌까 봐요. 3조각 정도로. 자, 이제 이런 밀폐 용기예요. 이거 지금 사실은 제가 너무 그 올리브 설명 오래 하다 보니까 <laughs> 좀 불세기 조절 못해서 약간 탔어요. 여러분 태우지 마시고 부어주시고, 자, 이렇게 넣어주고요. 아까 준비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반컵 있죠? 이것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자, 날것들의 향과 느낌을 주겠습니다. 자, 얘네들을요, 밀폐 용기니까 이렇게 해서 흔들어 줄게요. 완전히 뒤집어서 줘도 되고, 이렇게요. 이렇게 해갖고 상온에서 한 서너 시간 놔뒀다가 그 다음에 냉장 보관하시는데, 냉장 보관하셔서 제가 지금 사흘 나흘 됐어요. 보여드릴게요. 근데 너무 고급스러워요. 이렇게 먹으면 진짜. 자, 요거 어떻게 플레이팅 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요거 갖고 그냥 할게요. 모양이니까 요거랑 같이 해서. 어떠세요? <laughs> 잠깐 제가 모양 내봤습니다. 이건 사실은 와인이나 손님 접대할 때인 거고, 사실 요거 하나 있으면 밥상 위에 놓고서 편안하게 그냥 드시는 상황은 이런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김에 한꺼번에 한번 모양 내봤어요. 뭐 치즈도 있고 집에 있는 뭐 토마토, 포도, 뭐 딸기 이런 거 놓으시면 이렇게 멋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모양이 나잖아. 하나 먹어볼까요?
이거 하자마자여서 그런지도 벌써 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통 냉장고에 올리브 있어도 맥주 드실 때도 와인 드실 때도 잘 안 꺼내시잖아요. 이렇게 하면 충분히 꺼낼만 하죠. 맛있습니다. 향도 있고. 오늘 저는 어쨌든 여러분이 이 집에 있는 올리브를 좀 편안하게 드시는 방법을 찾아봤어요. 좀 더 맛있게 멋있게 이렇게 드시다 보면 좀 건강해지지 않을까요? 다음에는요, 좀 더 맛있거나 재밌는 거 해보겠습니다. 요리는 사랑입니다. 안녕히 계세요.